오늘은 마가복음 293절 말씀입니다. 그를 멸하려고. 그는 지금 그 아들에 있는 그 귀신이, 영이 아들의 영을 멸한 거죠. 이 멸하다는 것은 죽이는 거죠. 죽이는 건데 단순하게 육신을 죽인다는 것이 아니라 뭐 자살시킨다는 거 그쪽이 아니라 결국 우리 안에 귀신은 우리 영을 멸하게 됩니다. 예수님은요, 우리 살리게 하시죠. 우리를 살린다는 개념이라는 게 우리가 오래 산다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 우리가 천국 간다는 개념이 아닙니다. 우리를 살린다는 개념은 내 영을 살리는데 사는 게 뭐냐는 거예요. 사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 사는 걸 말합니다. 멸한다는 것은 마귀 안에 사는 게 멸한다는 거예요. 뭐 우리를 살리시죠. 뭐 오셨다, 십자가 지셨다. 그 해놓을 때 살린다는 게 뭐 내가 죽습니까? 살아있죠. 나중에 죽어서 그게 아닙니다. 지금 당장 내가 지금 어떤 상태냐? 나는 멸한 상태에 있는 거예요. 심방 가운데 있는 거예요. 내가 왜? 마귀에게 속해 있으니까. 근데 예수 오셔가지고 나를 살려서 나를 살리신 거예요. 어디에서? 성령으로 오셔가지고 회개케 하시고 나를 하나님 앞에 속죄받게 해주셔가지고 나를 살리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 앞에서 사는 거예요. 하나님과 단절되어 있었어요. 마찬가지로 멸한다는 개념은요, 바로 내 안에 내 영을, 이건 그냥 집이죠. 몸은. 이건 아무것도 아니죠. 내 영을 귀신이 나를 드디어 하나님과 완전 분리. 완전 분리, 완전 분리. 이 완전 분리하기 위해서 뭡니까? 그렇게 해서 그를 자주 불로 그리고 표현했습니다. 물론 여기 표현이 불과 물이라는 게 이렇게 실제로 몸에 들어있지만 영적으로도 우리 내 영이 하나님과 완전히 분리되도록 뭐예요? 영적인 불과 물로 우리를 자꾸 이렇게 넣는 겁니다. 시험 속으로 넣어버리는 거예요. 시험 속으로. 이 불같은 시험. 우리가 물이요, 꽉 차면은요, 근심이 많아지고, 염려 많아지고, 왠지 잡생각이 많아지고요, 왠지 미워지고, 왠지 열받고요, 힘들어요. 그래서 물이 차면은요, 물이 찬 사람하고 얘기하면은요, 그게 이제 이게 막 이게 들어와요. 지난주입니까? 몇 주 전에 지하에 물이 꽉 찼어요. 지하에. 아이고, 이것도 힘들겠다. <laughs> 지난주인가. 그래서 이제, 지하에 있는 그 성도들이 이게 내면 세계가 아주 이제 힘든 거예요. 물은 이제 영적인 어떤 그런 어둠이 주는 그 물에 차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조심하죠, 이제. 아, 물이 찼구나. 이 어둠들은 우리에게 물로 넣어버립니다. 사람을. 때로는요, 이 심지어 물이 아니라 불로 꽉, 성령의 불이 아니라 그냥 불로 그냥 태우는 수가 있어요. 그냥 끝나버려요. 영혼 멸종. 이 귀신은요, 악한 영은요, 우리 인간에게 모든 고통을 주는데 우리를 멸하기 위해서 물과 불로 넣어버리는 거예요. 수장시켜버립니다. 물론 육체가 물불 들어갈 수도 있죠. 미쳐가지고. 하지만 이것은 영적으로도 실제로는 자꾸 물 넣는 게 귀신들이에요. 그래서 이 물이 자꾸 차올라와요, 영적으로. 그 사람은 자꾸 어두워지는 거예요. 자꾸 힘들어요. 물이 차올라와요. 나중에 물에 함몰 돼버립니다. 물론 벗어나서 그렇지만요. 이런 일이 반복적으로 일어납니다. 사람은요. 영적으로도. 자꾸 물이 어떤 집에 있는데 물이 자꾸 차올라와요. 아, 이 영적으로 그 시험에 잠기는 거예요. 시험이에요. 그 외적인 상황의 어려움도 포함되지만, 하지만 사실은 동시적으로 내적인 상황, 시험으로 자꾸 빠져버릴 거예요. 시험 속으로요. 이런 것들이. 그 물과 불은요, 이것은 하나님과 우리를 분리시키는, 그래서 믿음 다 까먹는 거예요. 믿음이요. 믿음이 없어요. 믿음 없고요. 어떻게 먹고 살까? 항상 하는 겁니다. 어떻게 먹고 살까? 하나님의 자녀가 갖고 있는 생각을 다 버립니다. 나 이제 어떡하지? 나 아무도 없는데. 나 이제 이게 빠져버리는 거예요. 축복이나 감사는 하나도 없어요. 은혜의 감사 하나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하나님과 분리시켜버려요. 다시 또 믿음이 들어가서 어떻게 다시 또 물에서 벗어납니다. 물에서. 또 살아가지고 또 다시 또 했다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이 진도가 안 나와요. 맨날 그 자리에요. 영이. 확 벗어나가지고 물과 불에 없어야 돼요. 우리 영에서 물과 불이 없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물과 불에 잠기고 빠져가지고 결국은 하나님과 끊어지면 그때는 이제 어떻습니까? 그때는 이제 완전 육이 돼버려요. 육이요. 모든 육이 사고가. 그게 또 맞아요. 육이 사고들이 또. 믿음이라는 것은요, 하나님 안에 사는 것인데 하나님에 의한 spirit, feel, 이게 다 오는 거예요. 적어도. 뭐 음성 안 떠나서 오는 거예요. 뭐가 뭡니까? 드디어 마귀에서 스피릿이 와요. 마귀가 주는 정보들, 인포메이션 들어옵니다. 뭐예요? 드디어 이제 멀어진 거예요. 그게 불신자예요. 불신자라는 것은요, 꼭 교회 안 다니는 만이 아니라 교회를 다녀도 예배 참석해도 하나님께 뭐 오지 않는 상태.
세상에도 전파가 있어가지고 TV를 듣는데 하물며 우리 영인데 영이 뭐 안 들어온다는 뭐예요? 이게 이제 단절된 거예요. 마귀는요, 하나님 우리를 단절시킵니다. 이게 죽음이죠. 단절시키는 거예요. 우리를 멸한다는 거예요. 영적인 죽음, 멸망이에요. 동시에 육적으로도 멸합니다. 육적으로도요. 육적으로도 질병으로 멸하고요. 육적으로도 정서적인 것으로 멸하고요. 육적으로도 우리를 죽게 만들어요. 마귀들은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마귀에서 죽이면 대부분 지옥이에요. 자살 당연히 100% 지옥이고요. 죽게 만들어요. 하나님과의 단절은요, 이것은 살게 하지 않고 죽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멸망이라는 개념이 죽음이고 사는 개념이 생명 개념이에요. 생명 개념이에요. 그래서 생명과 이 멸망 개념이 늘 혼돈하는데 우리 안에 귀신이 우리를 멸하게 하려고 합니까? 불에도 물에도 던진 겁니다. 반대로 무엇을 할 수 있으시면, 자, 드디어 예수님이 계시니까 드디어 소망이 있는 거예요. 우리는 마귀 때문에 하나 분리되는데 살을 우리 살리시는 예수님께 뭐예요? 나를 할 수 있으면 뭐예요? 드디어 우리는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는 소망이 있어요. 왜? 우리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신데 드디어 그 성령을 통해서 예수님이 나타나는데 할 수 있으면 어떻습니까? 우리를 불쌍히 여겨줘서 뭡니까? 드디어 탄원의 기도가 들어갑니다. 탄원의 기도. 우리는 기도 가운데 많이 되는데 이 탄원이 게 있어. 탄원이라는 게. 지난 토요일 안디옥 할 때 탄원하라. 탄원은 뭡니까? 탄원은요, 우리 힘으로 안 되는 상태가 인간에게 있습니다. 우리 힘으로. 아니, 우리가 이제 그 엘리베이터에 가다가 옷이 끼었어요. 안 빠져요. 어떻게 해요? <laughs> 도와줘야 돼요. 가다가 사회천 다리가 부러졌어요. 먹고 전에 또 도와줘야 돼요. 그러다가 차가 사고나가지고 갇혀버렸어요. 또 도와줘야 돼요. 탄원은요, supplication은 내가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인간이 할 수 있는 울부짖음이 탄원이에요. 내가 인간이 나를 바꾸거나 벗어날 수 있는 그 불가능한 상태라는 게 인간에게 있습니다. 뭐 빚이 1억 있는데 이걸 갚을 힘이 없어.
사람이 어떤 상태에 들으면요, 할 수 없는 상태에 있어요. 이게 뭐예요? 요때 나오는 게 탄원이에요. 탄원. 마귀가 우리를 잡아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꼼짝 못하고 마귀 때문에 물가물에 들어가면서 멸망해 가고 있는데, 그때 보니까 인간은 할 수 있는 것은 그때 탄원이에요. 그게 탄원의 양식이 뭐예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게 양식이에요. 양식. 불쌍히 여기세요. 다 좀 불쌍히 여기세요. 하고 뭐예요? 누군가의 도움에 대한 뭐예요? 바람을 내가 영으로 쏘아 올리는 거예요. 영으로요. 영계는 하나님이 계시죠. 그러니까 왜 영계를 쏘아보는 거야? 날 도와달라고 뭐예요? 탄원했는데 날 불쌍히 여겨. 왜? 결국은 예수님의 임의적인 사랑 없으면 우리는 못 벗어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임의적으로 제일 도와하게 되면 우리는 못 벗어나요. 인간은요, 죄에서 못 벗어납니다. 인간은요, 인간의 힘이 아무리 장사라도 죄에서는 못 벗어나요. 죄에서는요. 우리가 왜 신약에서 예수님이 오시느냐? 우리는 말씀대로 살고 애를 쓰고 식견으로 살고 애를 쓰고 하지만요, 인간은 근본적으로 벗어날 수는 없어요. 인간 힘으로는. 인간은요, 하나님과 이웃을 더 사랑할 수 없어요. 인간 힘으로는. 명령은 있어요. 할 수는 없어요. <laughs> 할 수는. 도움을 주시는 예수님에게 오셔서 나를 돕지 않으면 인간은요, 결코 계명대로 못 삽니다. 율법대로. 그래서 탄원이 인간에 있는 겁니다. 탄원. 그래서 기도의 세계는요, 기도의 세계는 이 탄원이 많이 있어요. 왜요? 나는 마귀에게서 벗어나야 되는데 내 힘으로 안 되는 단계가 있어요, 인간에게는. 근데 엄밀하게는요, 절대 그런 죄도 없어요. 인간의 한계예요. 많은 뭐죠? 이 파이오니아들, 영적인 그 사람들이 책을 많이 썼어요, 이제까지, 역사적으로. 이구동성. 인간은 결국 죄를 못 벗어난다. 안 돼요. 어떻게 합니까? 성령의 능력으로 이제 나를 도와주셔서 나를 벗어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당연히 탄원이 되는데 탄원도 안 해. 뭐예요, 그건요? 길이 없는 거예요. 탄원도 안 한다. 길이 없는 거예요. 기도하면 기도는 탄원이 기도예요. 탄원도 안 해. 그러면 그 사람은 멸해지는 거예요. 멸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안 한다. 멸해지는 거예요. 그 사람은 소망 없는 거예요. 우리는 못 벗어난 상태에서 뭐예요? 그나마 도와달라고 탄원하는 거예요. 인간은요, 죄도 못 벗어나요.
근데 왜요? 우리는 왜요? 우리는 길이 있어요. 탄원이. 저 능력은 하나님께 살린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으로 나갈 수 있는 힘이 있어요. 하나님에게는. 그래서 탄원하면 우리는 살아나는 거예요. 안 하면 매몰되는 거예요. 죄에 매몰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지 아니하고 천국 간 사람은 존재하잖아요. 성 전부 다 기도해서 하면 돼요. 성경 전부 다. 안 할 수가 없어요. 왜? 인간은 약하기 때문에. 나보다 강한 게 귀신영이고요. 더 강한 게 성령이신데 우리는 내 영의 힘으로는 더 귀신을 못 이겨요. 왜 귀신은요? 더 센 존재예요. 1대1이면 내가 저 귀신한테요. 근데 보통 우리가 귀신이 대부분 뭐 적어도 두 마리 최소한도. 물론 말이라는 게 한 마리는 아니지만 힘이 세기죠. 어떤 경우 말하면 7마리, 7배. 못 이겨요, 귀신은요. 누굽니까? 누가 날 도와줘야 돼요. 그래서 뭡니까? 드디어 기도가 시작되는 거예요. 날 도와달라고. 그래서 뭡니까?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도와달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 우리가 누굴까요? 우리는 귀신에게서 점령된 그 아들의 영, 또 뭐예요? 그 아버지, 그 어머니 뭐예요? 가족들이죠. 우리는 어둠에게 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뭡니까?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날 도울 수 있으니까 예수님께 도움을 간구하는 거예요. 도움을 구하는 거, 영성을 간구하는 거, 이게 탄원이에요. 간구 쪽은 육적인 건데 이 탄원은 영적인 거예요. 날 도와달라고. 그래서 많은 이 노래들이 탄원이에요. 제가 중3 때 지은 노래가 탄원 찬양이죠. 이 시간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이 시간 나의 간구 들어주소서. 이 시간 나의 애원 들어주소서. 이 깊은 나의 기도를 애원하는 나의 기도를. 탄원. 그때 거듭난 상태에서 도저히 죄를 못 이기겠는 거예요. 도저히 안 되는 거예요. 뭐합니까? 탄원하는 거예요. 주의 많은 자비로 내 죄를 도말하소서 하나님. 탄원입니다. 그래서 탄원의 기도, 탄원의 그런 찬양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예수께서는요, 자비로우셔가지고 우리가 탄원할 때 우리에게 드디어 능력을 베풀어 주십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우리 탄원에 불구하고도 거절한다면 신앙이나 종교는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나 놀랍게도요, 하나님 우리에게 간구와 기도의 탄원에 응답하신다는 사실이에요. 깊은 웅덩이에서, 깊은 수렁에서 매우 곤란한 지경에서 우리를 건져주신다는 사실이에요. 그걸 우리가 경험하게 되고 벗어나니까 예수님은 자비로운 분이고 나를 구원해 보는 것을 우리는 뭐예요? 경험적으로 고백하는 게 이게 찬양이에요. 찬양. 찬양은 탄원에서 드디어 건임받아가지고 야, 놀랍다. 나를 건져주셨네. 나를 죄에서 건져주셨네. 나를 미움죄에서 음란죄에서 또 건져주셨네. 뭐예요? 탄원에서 드디어 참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찬양을 나오는 거예요. 찬양의 노래. 그래서 찬양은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편하다. 주 예수 주신 평안하다. 제가 산에서 기도하고 내려올 때 많이 부르는 찬양이 이 찬양입니다. 막 이 심적으로 눌려있다가도요, 기도 끝나면요 왠지 영혼에 기쁨이 팍 솟아오르면서 막 찬양이 올라오는 거예요. 찬양. 그래서 탄원과 찬양은요 반대 개념이에요. 이제 이렇게 고통을 당하다 보면 간구해가지고 드디어 우리가 벗어납니다. 그래가지고 드디어 예수님의 그 실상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게 되는데, 이 실적인 구원, 이 구원이 뭐예요? 내게 있는 어둠을 통한 공격부터 구원받는 거예요. 그런 구원이라는 것은요, 그냥 나중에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망상이 망상. 아, 나 하나님께 구원 주실 거야. 그거 없어요. 지금 너를 못 구원하는데 누가 구원하냐, 그게요. 지금 내가 구원받아야 돼. 지금 내가 구원받아야 돼요. 신앙은요, 미래가 존재하잖아요. 내가 오늘 구원받아야 돼요. 아니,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날 구원해 주세요. 오늘 안 받으면 어떻습니까? 그건 가짜 신앙이에요. 가짜 신앙. 많은 분들이 말하죠. 나 나중에 지옥 간다고. 지금도 못 구하는데 널 어떻게 구해주냐, 하나님께서. 지금 사람들 못 구해주시는데. 지금 나를 죄에서 건져주셔야 되고, 지금 나를 문제에서 건져주셔야 되고, 나를 건져줘야 되는 거예요, 지금 오늘. 그게 없으면 가짜예요. 그래서 신앙은요, 미래가 아니에요.
오늘이에요. 그래서 매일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탄원합니다. 나 이런 문제가 있어요. 날 도와주세요. 내 힘으로 안 돼요. 하고 뭐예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거예요. 크라이 아웃. 우리가 탄원할 때 물론 속으로 수 있죠. 힘들어요. 하지만 뭐예요? 나중에 올라오죠. 탄원하니까. 그러니까 아버지를 부르짖기도 하고 주여를 하기도 하고 탄원합니다. 그 탄원이 뭐예요? 도움에 대한 뭐예요? 그냥 스위치. 하나님은 그 탄원을 외면하지 않아요. 구경하지 않아요. 자기 이름을 부를 때 뭐예요? 반드시 도와주시는데 그 도움이 지금도 존재하니까 구원이라는 말이 있는 거예요. Deliver, 건짐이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드디어 이제 희망이 일어나는데 드디어 이 아들에게 드디어 희망이 있는데, 저는 지금도 아들처럼 주식에 쌓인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소망이 있는 거예요. 낙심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신앙생활에. 절망은 없어요. 왜? 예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이는데도 신기하게 건짐이 있고요. 벗어남이 있고요. 해결이 있고. 그러니까 늘 소망적인 삶이 되는 거예요. 왜? 내 상황은 안 좋아도 나는 도움이 있을 거야. 내가 어떤 죄에 빠졌다 할지라도 또 탄원 찬양을 내가 또 부르죠. 처음에 제가 저걸 맡았는데, 찬양인들 맡았는데, 기존적인 시스템들은 뭐 너무 가치가 없어요. 이제 그냥 팝송에다 가사를 이제 붙여가지고 한 게 뭐죠? 나 같은 죄인을 왜 사랑하는지. 오 주님 날 도와주소서, 죄악에 빠져버린 내 영혼을. 탄원 찬양이에요. 물론 뭐 찬양론도 아니고 그냥 시스템이지만 탄원하는 게 우리 굉장히 중요합니다. 탄원의 마음. 결국 우리는 거기서 벗어납니다. 우리는 의로워집니다. 건강하게 됩니다. 행복을 얻게 됩니다. 축복을 받게 됩니다. 왜요? 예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이런 경험들을, 간증들을 나중에 하는 게 뭐예요? 그것이 바로 간증이고 그게 바로 전파예요.
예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나는 됐다는 거예요. 뭘 우리는 전파합니까? 성경 내용이 아니에요. 내가 경험한 예수 그리스도예요. 경험한 그리스도. 그게 복음입니다. 이제 우리는 내가 경험한 그리스도를 우리는 전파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은혜에 대한 감격과 감사를 드디어 남에게 전달하면서 너도 나처럼 도움받으라고 우리가 남에게 전파하는 거예요. 복음 전파는 결국은 내가 건짐받지 않으면 할 수 없는 게 복음 전파예요. 내가 건짐받는데 아, 끝내주시오 하고 경험한 내용을 그대로 알려주는데 수간 여인이 뭡니까? 자기 남편 얘기하면서 부끄럽지 않고 복음 전파하잖아요. 왜요? 자기를 건졌거든요. 죄에서부터. 건졌으니까 남들에게 저거 전파로 물질 벌어져 가서 전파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건짐받으면 눈이 예의 없이 전부 다 전파가 됩니다. 왜냐면 날 건진 그 능력은 큰 주의 사랑이고 도움이 됩니다. 마치겠습니다.